차례가 너무 걱정이에요.
네.
방금도 차례가 나왔지만 차례가 너무
네. 네네. 없어지는 추세죠?
없어지고 하긴 해야 되는데.
아, 네네. 네, 그래서 이번에 칠성암 매화보살이 자, 명절에 행사가 있습니다.
오.
왜 하느냐? 네, 안녕하세요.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죠?
열심히요?
네.
<laughs> 네.
아, 이제 곧 우리 대명절 한가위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내일 모레면 한가위입니다.
네.
<laughs> 계절은 뭐 속이지 않고 시절은 계속 오네요.
<laughs>
자, 우리가 왜 추석 하면 명절 하면 뭐가 있죠?
아,
뭘 먹어요? 송편 먹잖아요.
아, 송편. 아, 그쵸, 그쵸.
<laughs> 근데 아, 요즘은 살쪄서 먹으면 안 돼 막 이러죠.
네.
근데 송편을 꼭 먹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
왜 먹어야 되는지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자, 한가위입니다. 우리가 고유의 명절 딱 두 번 있죠. 구정과 추석이요. 자, 더도 덜도 말고 늘 한가위만 같아라. 풍성하고 넉넉한 한가위만 되거라. 그렇게 말하죠. 그리고 보름달 보름 보고서 뭐라 그래? 꽉 알차고 꽉 찬 보름달 사람만 같아라 하는 덕담이 있습니다.
음,
이것이 왜 있는지 유래를 말씀을 드리자면 더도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뭐예요? 풍성하고 망곡식, 핵가에 풍성한 과일과 곡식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서 그거를 갖다 1년 농사를 잘자 조상님께 제사가 아니에요.
음,
차례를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1년 동안 농사 잘 짓게 해줘서 온곡식 핵곡식으로 잘 만들어서 조상님한테 올린다는 뜻이고, 우리가 보름달은 뭐냐면 우리가 보름달 중에 최고의 큰 달 슈퍼문이라 그러죠.
음, 음,
달무리도 있어요. 되게 커요. 근데 보름달이 제일 큰 것 같으죠? 아니에요. 16일 날 그 다음 날이 달이 제일 크고 제일 빛이 나는 거예요.
음,
보름날이 아니라. 근데 달무리가 있는데 너무 멋있어요. 그래서 슈퍼문의 달이 다 꽉 차고 알차고 아주 알맞게 꽉 찼다 그러죠. 그러니까 꽉 찬 사람이 되고 보름달 같이 알맞게 잘 익은 사람이 되라 해서 그거 갖다 월석이라 그럽니다. 아시겠죠? 다 아시겠지만 그래서 꽉 찬 사람이 되는데 송편을 왜 먹어야 돼요? 왜 먹어야 될까요? 왜 꼭 먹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송편이란데 유래가 뭐냐면 우리말로 요즘은 오리 송편이 아니라 오려 송편이라 그래요. 그 이름을. 그래서 왜 송편을 먹는 이름이 있냐면 이른 별을 최고에 먼저 나온 쌀 별을 갖다 베서 떡을 만들어서 만든 게 송편입니다.
음,
그걸 갖다 오려라는 이른 별을 갖다 떡살을 만든다.
음,
자, 우리가 송편을 만들 때 반달로 만들죠.
음.
그러면 속이 송편 만들 때 속이 벼요 안 벼?
비죠.
벼죠.
네.
그러면서 거기다 알차게 고명을 넣죠. 뭐 밤도 넣고 깨도 넣고 뭐 여러 가지.
음,
그래서 송편을 입을 쭉쭉쭉쭉 만들어서 이쁘게 송편을 만들어 넣죠.
음,
그건 뭐냐면 속 빈 사람은 속이 꽉 차서 알찬 사람이 되고 입을 딱 먹는 걸 입설구설이 없고 사람한테 어떤 소식을 입 나쁜 소리를 듣지 말라고 송편을 꽉 차게 만들어서 입을 다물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입설구설 없고 꽉 찬 사람이 되래서 송편입니다. 그래서 송편을 몇 개 먹어? 꼭 한두 개는 먹어야 내가 꽉 찬 사람이 되고 구설이 없고 입설 구설이 없으라 해서 송편을 먹는 겁니다.
음, 음,
아시겠죠? 꼭 송편은 한두 개씩 먹어야 되고 그러고 나서 꽉 차고 알차고 보름달처럼 아주 빛나는 사람이 되래서 송편 먹고 말 그대로 달한테 소원은 비는 겁니다.
음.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추석맞이를 하는 겁니다.
아, 선생님, 차례가 너무 걱정이에요.
네. 네. 네.
방금도 차례가 나왔지만 차례가 너무
네. 네네. 없어지는 추세죠?
없어지고 하긴 해야 되는데,
아, 네네. 네, 그래서 이번에 칠성암 매화보살이 자, 명절에 행사가 있습니다.
오,
왜 하느냐? 아까 말씀하셨죠? 차례가 구정 차례. 이거는 차례예요.
음,
제사가 아니에요. 1년의 구정은 1년 내내 조상님 전에 우리를 보살펴서 무탈한 한 해를 되게 해달라는 거고요. 추석은 너무 감사합니다. 추수감사절이죠. 이렇게 하는데 그때서 차례지 우리가 제사는 아니에요.
음,
제사는 또 뭐냐? 죽은 사람의 명복을 빌고 돌아가신 날 제사를 모시는 게 그게 제사예요. 그래서 차례 지낼 때 내 조상을 모셨기 때문에 제사를 지냈는데 왜 이거를 하냐면 요즘 차례를 없어지는 추세도 많고요.
음,
제사도 없어지는 시대예요, 요즘은.
음,
그리고 또 산수도 없어지는 시대. 근데 우리가 있잖아요. 뿌리라 그러죠. 뿌리 없는 나무가 없고 가지 없는 나무 없죠. 뿌리가 있으면 기둥이 있고 기둥이 있으면 가지란 말이에요. 우리가 조상 없이 태어났을까요? 조상이 있고 태어난 부모가 있어서 내가 사생밖에 나왔는데 너무 없어지는 추세다 보니까 밥을 먹으러 오시는 분들이 어디로 가? 없어지니까 밥을 못 먹으러 오죠. 그러니까 나 잘나서 진짜 세상에 나왔는 줄 아는데 그건 아니란 얘기예요. 그리고 이런 거 있죠.
음,
정말 지내고 싶은데 능력이 안 돼서 지낼 수가 없고 어쩔 수 없이 못 지낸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내가 여유가 있는데도 그냥 나밖에 없는 것 같아.
음,
아, 요즘 연휴 너무 길어. 그러니까 어디가 여행을 많이 가.
음,
차례를 못 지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또 제사도 간단히 지내도 30만 원이야. 아무리 못해도. 그러면 명절 때 조금 식구들 오고 뭐 한다면 돈 뭐 50에서 100원 깨지는 시대가 됐어요. 너무 돈 값어치 없죠. 근데 그래서 안 지내는 것보단 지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리고 나는 뭐 집에서 지낼 형편이 못 돼. 또 할 수가 없어요. 선생님 하시는 끝에 저희 집 거 좀 빌어주시면 안 될까요?
음,
선생님 저희가 형편이 안 되고 외국을 갑니다. 그래서 지내고 싶어도 못 지내요. 조금만 저희 것도 지내주시면 안 될까요? 하시는 분들.
음.
그래서 행사를 해서 저희가 어차피 추석 행사, 추석이 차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집도 이제 조금씩만 돈을 보태서 저희 집 거 지내주세요, 지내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신청을 받습니다. 그게 행사예요.
아, 너무 좋네요.
왜냐면 못 지내시는 분들도 있고 돈이 너무 많아서 못 지내요. 거기서 여행 가는 비용에서 조금 당신네 쓸 돈 여행 가는 거에서 조금 해서 몇십만 원이면 돼요.
음,
본인네 지내려면 많은 거 다 해서 시간 거 소비되고 버리고 못 하잖아.
음.
그래서 칠성암 매화보살이 이번 추석 행사에 저희가 추석에 좀 더 차려서 구독자 여러분들의 못 지낸 걸 대형으로 <laughs> 제가 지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행사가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하시는 분들 접수하니까 빨리 중요한 건 주소와 어디 어디 뭐 김해 김씨 아니면 뭐 전주 이씨 이런 거에만 보내주시면 그 집 주소는 누구누구네 누구네 김씨가 누구네 이씨가 이렇게 차례를 지냅니다고 인사와 덕담을 해서 축원해 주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하실 분들 빨리빨리 전화 주시면 행사를 한다 그러면 빨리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네.